자, 제곱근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곱근표는 1.00부터 99.9까지 수에 대한 양의 제곱근의 값을 소수점 아래 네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나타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제곱근표를 이용하여 제곱근 값의 값을 구하기. 자, 처음 두 자리 수의 가로줄과 끝자리 수의 세로줄이 만나는 곳에 있는 수를 읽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루트 4 이런 거는 우리가 이거 루트 4는 뭐 2지 2의 제곱이니까, 그죠? 루트 9 이거는 3, 루트 16은 4 이런 거는 근처 알 수 있는데 요 사이에 있는 숫자들 루트 5, 루트 6, 루트 7, 루트 8 이런 숫자들은 과연 그 실수로 우리가 보는 그 소수점으로 봤을 때 약 얼마인지를 알아보기가 힘들습니다. 실수 입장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얘는 2와 3 사이 있으니까 2. 얼마 얼마 얼마라는 건 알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모르죠. 요런 거를 제곱근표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나와 있는 게 보면은 루트 1과 루트, 그죠? 4. 그러니까 1과 2 사이의 숫자 중에서 루트 1.5 이런 건 제곱분표로 얼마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찾아보면 미리 계산을 했습니다. 1.5는 1.225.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225를 제곱하면 그렇죠? 1.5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1.5. 그러니까 제곱해서 1.5가 되는 수는 x는 플러스 1. 루트 1.5인데 요거는 실제 우리의 실제 소수점을 알아보면 약 1.225 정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되는 겁니까? 1.5가 되는 거죠. 당연히 얘를 제곱하면 1.5가 되는 거고. 요런 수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부터 99.9까지 표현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보면 1.73은 1.73은 1.7, 1.7 찾고 여기가 소수 둘째 자리입니다. 1.70, 1.71, 1.72, 1.73, 1.315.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1.7이 되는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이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제곱근표의 일부이다. 이 표를 이용하여 아래 제곱근을 사용하라 되어 있습니다. 1.24니까 1.2를 찾아야 되겠죠. 1.2, 1.2를 찾고 2, 4 그러니까 쭉 나가서 여기 1.114, 그렇죠. 1.114 됐고 1.92는 1.9 찾고 두 번째 줄 1.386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1.4는 1.4.1.40 찾으면 되겠죠. 요거가 될 거. 1.63은 1.63은 요렇게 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특수한 거 아니면 다 이렇게 제곱근표를 제공한다는 거. 1.38, 1.38 여기 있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보자. 1.87, 1.8 찾고 7 돼 있으니까 여기가 있고, 1.59, 1.59 했으니까 여기 있고, 1.75 쭉 나와서 1.75 여기 있네요. 그죠? 이렇게 찾는 걸 제곱근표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미 이제 그 수학자들이 계산을 다 해놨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자, 예제 제곱근표를 이용하여 a 값을 구하라. 루트 a 했더니 1.010이 나왔습니다. 자, 요거를 찾으려면 맨 뒤에 제곱근표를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곱근표가 있죠. 어디서부터 있습니까? 그쵸? 보자. 여기 있네. 1.0부터 있습니다. 1은 제곱해야 1이니까 1이죠. 그죠? 1.01은 1.005의 제곱. 그러니까 얘를 제곱하면 1.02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1.09까지 여기 나와 있고 1.1 이렇게 해서 쭉 어디까지 나왔냐? 9.9 돼 있고, 그죠? 99 돼 있고 99.99까지 나와 있습니다. 99.99까지. 99.9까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표를 보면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자. 43페이지에. 네. 그래서 여기 있는 표를 찾아서, 그쵸? 표를 찾아서 풀면 되겠습니다. 루트 A는 1.01이니까 1.02가 되겠네요. 그죠? 한번 이건 저걸 봐야 되겠네. 자, 보겠습니다.
1.010, 1.010 찾아보면 볼까요? 1.010 여기네, 여기. 그죠? 그러니까 1.02가 1.010 값입니다. 그죠? 이렇게 찾아서 보면은 1.145는 1.31, 1.31 찾아보면 여기 돼 있네요. 그죠? 1.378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1.9 될 거고, 1.319, 1.319 여기 있네요. 그죠? 그러면은 4가 되니까 1.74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찾는 거니까 어렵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